삼겹살과 돼지껍데기 맛집 울산 고씨네생고기. 안녕하세요. 함께 사는 세상 꼬오빠입니다. 오늘은 울산에서 방문했던 맛집 이야기입니다. 오전부터 낚시를 한참 하다가 숙소에 들어가서 짐을 풀고 샤워를 하고 나니 뱃속에 허기가 지기 시작했어요. 시내 쪽 숙소를 예약했고 들어오면서 주위를 보니 숙소 근처로 식당들이 꽤 많이 보였습니다. 일단 편한 옷차림으로 환복을 하고 나갔습니다. 먹성 좋은 조카들도 있다 보니 고깃집들부터 우선 찾아보기 시작했는데 주위에 고깃집이 여러 군데가 있어 어딜 갈까 싶었는데 눈에 들어온 길 건너로 보이는 이미 사람들로 가득한 고씨네 생고기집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친근감 있는 고씨 네임이 마음에 든다고 할까요? 바로 발길 가는 곳으로 움직였습니다. 밖에서 안을 들여다보니 손님들도 가득하고 여기가 바로 맛집이겠다 싶어서 들어갔습니다. 손님들로 북적이고 남은 자리로 거의 없었죠. 많은 직원들과 깔끔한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자리를 잡고 앉아 메뉴를 보니 가격은 그럭저럭 삼겹살, 특수부위 진갈비살, 껍데기를 보고 시작은 삼겹살과 돼지 껍데기로 출발해봅니다. 기본 상차림이 준비가 되고 불이 올라옵니다. 이곳은 특이하게 불 피우는 곳에 냄비 뚜껑 같은 걸 올려두고 잠시 기다림의 시간. 기본적인 채소들은 처음 해주시고 나머지는 셀프바에서 부족한 채소들은 가져오시면 되는데 상추, 깻잎, 파절임, 배추쌈, 고추, 양파 등등 충분하게 준비되어 있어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고기와 돼지 껍데기도 나와주셨는데 껍데기의 모양이 깨끗해 보인다고 할까요? 여러 가게를 다니다 보니 느끼게 되었는데 돼지 껍데기는 식당들마다 조금씩 다 다른 것 같아요. 워낙 껍데기를 좋아하다 보니 가는 곳마다 주문. 고씨네 생고기 돼지 껍데기도 맛이 좋았습니다. 고깃집에서 빠질 수 없는 된장찌개도 나오고 추가로 얼큰하게 김치찌개도 주문했어요. 김치찌개는 술안주로 좋고 느끼함을 잡기에도 좋아서 한국 입맛으로 강추합니다. 고기만 먹어주면 섭섭하니 이것저것 호박, 팽이버섯, 양파도 올려서 구워줍니다. 사이드 메뉴들이 또 나름 별미라고 할 수 있죠. 화력이 막 강한 편이 아니라서 느긋하게 굽고 맛있게 배부르게 먹고 자리를 마무리했습니다. 울산까지 상당히 먼 거리라 언제 다시 찾게 될지 알 수 없지만 맛있고 잘 먹었던 기억은 이곳에 담아두고 기억하려고 합니다. 한 번쯤 울산을 찾게 되시면 고씨네 생고기로 맛보러 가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고 행복한 하루였습니다.